네, 여러분 유튜브 HIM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달 힘터뷰에 출연을 하게 된 SBS 스포츠 아나운서 김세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김세연만의 색깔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저는 흰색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어디에 붙여도 잘 어울리잖아요. 다른 색과 섞었을 때도 또 그 색만의 매력을 느끼게끔 해주는 게 흰색인 것 같아서 저는 흰색이라고 생각합니다. Reporting 중 가장 아찔했던 순간은 언제였냐? 제가 2019년 SK 와이번스 홈구장에서 reporting을 할 때였는데 선수들이 바로 뒤에 있는데 제가 reporting을 하게 됐어요. 제 머리 뒤로 막 이렇게 막 V자를 그리고 엄청 장난을 치는 거예요. 그리고 속닥속닥 거리는 소리가 제 귀에도 들려서 그거를 들으면서 reporting을 하니까 웃음도 참아야 되고 멘트도 잘 생각이 안 나고 그래서 좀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결국 멘트를 틀렸어요. 그때 웃음을 못 참고. 아나운서라는 직업의 가장 보람과 기쁨을 느꼈던 순간, 아무래도 감동적인 인터뷰를 했을 때 그 LG 트윈스의 그 당시에 제3의 포수였어요. 이성우란 포수가 있었는데 나이가 꽤 많은 선수였는데 한 번도 인터뷰를 할 기회가 없었던 거죠. 그랬었는데 마침 그 선수가 굉장히 극적인 결승타를 마지막에 쳐서 끝내기 한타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 이야기를 하면서 좀 눈물을 보이시더라고요. 아, 오늘 아들이 아빠가 꼭 인터뷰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진짜 이렇게 인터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또 인터뷰를 해준 저한테까지 너무 감사하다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이렇게 인터뷰를 할 수 있는 건 정말 영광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종목을 막론하고 내 인생 최고의 스포츠 명장면을 꼽는다면 저는 그 2015년 프리미어 12에서 우리가 일본을 이겼을 때, 사실 한일전에는 남다른 기분이 있잖아요. 우리가 꼭 이겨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당시에 그 에이스한테 너무 꽉 막혀서 우리가 정말 아예 한 점도 못 내고 건드리지도 못하는 느낌으로 계속 답답하게 막혀 있다가 투수가 바뀌고 우리가 결국 기회가 오니까 바로 승리를 만들어냈던 순간 다 하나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.
어떤 사람과 연애를 하고 싶은지. 스포츠에 목숨 <laughs> 거는 사람이랑 스포츠 알못도 근데 좀 못 참을 것 같긴 한데, 제가 너무 스포츠를 모르면 만날 수 있을까요? 그것도 좀 답답할 것 같긴 한데, 전 연애는 차라리 스포츠 알못이 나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목숨 거는 사람은 분명히 스포츠를 잘 알 거고, 그럼 분명히 저를 평가하려고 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저는 연애하는 사람과는 제 평가와는 좀 떨어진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 스포츠 알못을 택하겠습니다. 남동생이 군필인지, 군필이라면 예쁜 누나 덕에 군생활이 편하겠다. 이게 제 남동생이 제대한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. 당시에 공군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 달에 한 번 면회를 갔어요. 서울공항, 성남 서울공항 가까운 곳에 있어서 처음 면회를 갔는데 누나가 없다고 얘기를 했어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놀란 거예요. 너 누나 있었냐고. 그래서 제가 굉장히 서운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물어봤죠. 왜 있는 누나를 없는 <laughs> 사람을 만드냐고. 그랬더니 자기가 뭐 누나 있다고 하면 뭐 학교는 어디냐 뭐 물어볼 꼬리 질문이 너무 귀찮을 것 같아서 없다고 했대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어떻게 그래서 없다고 할 수가 있는지, 안 편했거나 아니면 편했지만 걔가 제 덕에 편했다고 얘기를 안 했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동생이 군대 가던 당시의 기분이요. 생각외로 굉장히 슬펐습니다. 군대를 갔다 와야 제가 정신을 차리지 않을까. <laughs> 어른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저는 같이 살았거든요. 대학을 다닐 때도 서울에서 같이 살았는데 그 춥고 덥고 한 곳에서 힘든 훈련을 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슬펐어요. 장병들에게 응원의 한마디. 국군 장병 여러분, 아나운서 김세연입니다. 추운 곳에서 열심히 훈련하느라 고생이 정말 많으시죠. 하루가 1년 같게 느껴지시겠지만 그나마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면 그 시간 동안 만나는 사람들도 새로운 인연이고 또 그 안에서 오랫동안 열심히 생각할 수 있는 시간도 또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힘든 일 많으시겠지만 그래도 조금만 참고 견디면 더 멋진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여러분 항상 힘내시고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화이팅! 군복 입은 청춘 모두를 응원합니다. 국군장병 힘내라 힘!